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새벽 선물 한 편 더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성우하이텍 9일 전에 요거 수익을 드린 종목이죠. 한번 어떻게 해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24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임을 한번 갈 수 있다. 241선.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예, 세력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241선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라고 했는데 바로 갔죠. 이렇게 해서 지금 상당히 수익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얘가 상당히 올라간 것 같잖아요. 요거 하이 리스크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주식을 하실 때는 이렇게 한번 했다가 눌렸을 때 잡아야 되는데, 지금 제가 또 이렇게 떴는데 이렇게 분석해 드리는 건요, 세력이 안 빠졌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얘가 지금 보면은요, 이렇게만 볼게요. 지금 상당히 여기서 이렇게 했지만은 거래량 없이 빠졌고요. 저는 지금 이렇게 개미 털고 지금 이게 상당히 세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할 수 있거든요. 저는 여기서 안 끝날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까지 한번 치고 가는 흐름, 많게는 9,000원까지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뭔가 지금 파동이 셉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요 올라가는 각도나 이런 것도 되게 중요시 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자, 보시면은요. 여기서 한번 한 다음에 이렇게 올렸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나갔어요. 세력이 안 나갔고요. 두 번째로는 투신도 들어와 있고 지금 외국인도 그렇게 다 나가지 않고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요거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올 때쯤이면 다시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고요. 바로 내일 쏠 수도 있어요. 지금 한번 눌러줬거든요. 근데 눌림목이 생각보다 별로 내려오지도 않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요거는 조금 하이 리스크 하니까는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요 밑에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저는 여기 갭만 안 메꾸면은 여기 요 몸통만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요, 저는 요 밑에까지 다시 안 내려갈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기 안 내려갈 것 같고요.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얘가 이렇게 움직여 준다면은 저는 한 번 더 세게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가 만약에 지금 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여기 7,000원에서 8,000원, 9,000원 이렇게 3분할 매도 하시고요. 만약에 얘도 보시면은 요번 타이밍에 쏘잖아요. 여기를 넘어서는 흐름이 나오면은요, 여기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지수가 단기간에는 상승을 할 것 같거든요. 특히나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 기회를 통해서 얘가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올 수 있는데, 여기에서 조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내려와야 되거든요. 여기처럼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여기 박스권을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얘 10,000원 뚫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차후에 보시고요. 일단은 여기에서 한번 하면은 저는 요번에는 한 번 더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저는 한 번 더 갈 수 있다. 조금 하이 리스크 하니까 요거 단타 잘 하시는 분들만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요렇게 눌릴 때, 제가 말씀드릴 때 요렇게 가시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세력 안 빠졌습니다. 요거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자, 솔직하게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신도기연도 아직 세력 안 빠졌고요. 제가 봤을 때는 윈텍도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빠졌거든요. 근데 너무 다 하이 리스크한 것만 이렇게 분석해 드리는 것 같아서 리스크가 많아서 요거 두 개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패스를 하고요. 혹시라도 요거 괜찮으신 분들 있으면 요렇게 한번 분할 매수 해보세요. 저는 윈텍 요거 세력 안 빠졌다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리고 신도기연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 181선만 여기만 안 깨면은 요렇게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하이 리스크한 것만 하는 것 같아서 다른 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에스와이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제가 에스와이 요것도 다음 주 특징주로 해가지고 이만큼 수익 드렸는데요. 얘도 세력이 안 빠졌어요. 저는 지금부터 매수 타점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는데, 요거 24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 241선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고요. 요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저 만약에 여기 뚫고 가면요, 상당히 세게 갈 수 있습니다. 얘도 상당히 세게 갈 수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번에 쏘게 되면은 여기까지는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요번에는 여기 한 4,700원 여기 4,000원대 한번 타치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장기선을 이렇게 깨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또 눌리잖아요. 잘하면 여기 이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여기 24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보시고요. 단기적으로는 여기 4,500원 여기까지 나오는 흐름 나올 수 있고요. 여기에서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지를 보시고 잘하면은 저 위에까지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거 참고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대신 여러분들 여기에 딱 올라선 다음에 여기 내려온 다음에 여기를 뚫을 때 강하게 뚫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 위까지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요거 참고적으로 대응하시고요. 여기 손절 칼손절 잡기 바라십니다. 요거 칼손절 잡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이렇게 눌릴 때 하면은 좋은데 요것도 안 잡으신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빠졌습니다. 세력이 안 빠졌고 요것만 하면 다시 한번 쏘는 흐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갈만한 종목은요, 이루온입니다. 이루온. 자, 이루온인데요. 요것도 지금 보면은 세력이 안 빠졌어요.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에서 한번 상승 파동이 있다가 이렇게 했는데 지금 애플페이 관련주거든요. 제가 예전에 한국정보통신 한번 수익 드렸죠. 한국정보통신 제가 여기에서 수익 드린 종목입니다. 여기서 잡아드렸죠. 하이 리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쌌는데요. 얘조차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빠졌고요. 얘도 한번 갈 수 있어요. 근데 하이 리스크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요거 분석 안 드리는데, 얘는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단기적으로 보세요. 요것도 하이 리스크한데 여기 박스권이 14,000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쏘면은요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얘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400만 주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요거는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하시면 훅 뺍니다. 이렇게 훅 뺍니다. 얘. 근데 이렇게 훅 뺐는데 안 빠지는 요인이 있다는 건 얘 한번 더 갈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적어도 여기 18,000원 터치하지 않을까. 요거 한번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분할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루온입니다. 얘도 지금 세력이 안 빠졌어요. 이것도 명확합니다. 여기 61선 딱 보이시죠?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은요, 저는요 여기 전고까지 가고요. 또 여기에서 또 이렇게 했다가 그냥 이렇게 딱 이게 아니라 여기서 또 노는 흐름 나오잖아요.
저는 얘가 만약에 쏘면은 여기서 이렇게가 아니라 여기에서 좀 노는 흐름 나오면요, 얘 강하게 쏩니다. 강하게. 요거 저는 강하게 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요거 참고적으로 대응하시고요. 그런데 요거 단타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세요. 요거 요렇게 보면은 별로 잘 안 움직이는 것 같죠. 요거 분봉으로 보면요 엄청 힘듭니다. 예. 자, 이렇게 보면은요 분봉이 왔다리 갔다리가 정말 심하고요. 여기보다도 저번에 여기에 올라갔을 때는요 갑자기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그냥 이렇게 내려 꽂고 다시 오고 또 갑자기 이렇게 내려 꽂고 뭐 5% 하락하는 거요? 10% 하락하는 거 우습게 하락시킵니다. 이거요. 요거 분봉상에 엄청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이니까요. 단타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 요거는요. 요거 61선 여기 손절 잡고 요렇게 해서 한번 여기까지 가는 흐름 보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번 파동에 쏘면은 상당히 세게 쏘지 않을까. 저는 한번 여기까지 5,000원까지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오고요. 잘하면 여기 위에까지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요거 하이 리스크 하지만 요것도 아마 잘 갈 수 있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국통신도 하이 리스크 하지만 요거 갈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에스와이 그리고 성우하이텍 얘 세력 안 빠졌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 저는 여기에서만 하면 이렇게 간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뭐 윈텍이나 신도기연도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빠졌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요거 보시기 바라고요. 아무튼 새벽 선물 영상 2개 올려드렸는데 요거 수익 많이 나시면 후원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른 분들한테 추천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이 채널을 유튜브 채널이 좀 구독자 수가 많아지고 그리고 활성화가 돼야지 제가 오랫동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많이 많이 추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제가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후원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